녹화를 시작하고요. 여러분들 드디어 우리 파티가 이번 주가 이제 나옵니다. 녹화하고 오늘 이십이 성 둘둘 하도록 하겠습니다.
가자! 오늘 원트에 딱 깨고 딱 이번 주 행복한 한 주 됩시다.
네, 바로 과연 행복한 한 주가 될까요, 명훈이?
예? 왜 그러세요? 왜 그러세요? 이거 에테르넬 하면은 좋은 부위부터 바꾸는 게 맞겠죠?
명훈님 모자부터 하죠. 쿨뚝 나올지도 모르잖아요.
아, 큐브 돌리다가?
쿨쿨 뜨면 사실 분들 계실 텐데.
그런가?
쿨쿨 럭. 왜냐면 지금 도적 매물 아무것도 안 풀려가지고 모자 하는 것도 추천.
음. 모자.
쿨뚝 뜨면 듀블한테 팔 수 있고. 음.
섀도우도 팔 수 있고 카데나도 팔 수 있고.
그쵸. 그쵸.
가셔 가셔.
네, 가겠습니다. 삼, 이, 일, 입장 출발갑니다.
이.
고!
출발! 한 방에 깨고 오늘 뽑기 하고 가보시자.
에테르넬 먹읍시다. 오케이.
Bind?
Bind.
바인드 고맙습니다.
Nice.
끝나겠다. 무적기 그냥 드릴게요.
바로 과감하게 고생하셨습니다.
Nice.
나이스.
고생하셨습니다.
아.
열 개다.
와, 열 개.
열 개다. 잠재까지 일단 잠재 한번 맛보려면 모자가 또 맞는데, 모자가 맞은 방송각으로 쿨뚝도 같이 기다릴 수 있어서 모자 쿨감트 띄워서 팔면 하나 더. 아, 그런가? 모자 갈까 그러면 여러분? 이거 일단 한번 눌러보자. 와우. 야, 멋있네 확실히. 어? 자, 참고로 여러분들 말씀드렸다시피 내 거는 이제 스페어용으로 하고 모자를 저쪽에서 받아온 다음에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왜냐면 또 접속하면은 또 그거 하니까 귀찮으니까. 야, 멋있다리. 어? 자, 그럼 첫 번째 부위는 에테르넬 씨에프 반다. 와, 근데 에테가 멋있긴 멋있다, 야. 맛보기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초업이 얼마나 높게 나올지 요게 좀 궁금하네요. 아, 모로 여러분들 모로. 자, 모로용 대여 대한 호날두. 대한 호날두. 꺼. 야, 이 새끼야! 날두 형 갑자기 노쇼? <laughs> 이날을 대한 호날두님이 길드를 탈퇴하셨습니다. 아니 씨, 에테르넬 도적도 팝니다. 야, 이 새끼야! 빨리 돌려주세요. 빨리 돌려주세요. 까비. 자, 그러면 영환을 한번 맛보도록 하죠. 자, 오늘은 영환 맛보기의 날입니다. 오! 아니, 붙는 게 좀 야무지긴 한데 확실히? 어, 일단 바로 그냥 백이의 오퍼는 그냥 개껌이네. 어. 근데 이거는 그냥 돌려야 되는 거 아니야? 이런 거 다 돌리실 때, 아, 내가 에테가 처음이라, 예, 그냥 돌, 돌려야 되는 게 맞죠? 지리긴 하네. 일단 에테는 최소 백팔십 급 써야 되긴 하지. 이게 최대 추업이 뭐 백팔십에 칠 포인가? 그거까지 나온다는데? 와, 순식간에 백 개 사라짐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. 띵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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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동. 아, 눌렀어? 아, 보고 오자. 어, 됐을 것 같은데?
아! <laughs> 추, 짝, 추, 짝, 추, 짝. <laughs> 안 돼. 어, 어, 야, 다른데 이건? 이건 됐는데 이건? 이건 안 돼. 아! 기운 받아갑니다. 오늘은 환불 맛보기고 주말 강화갑니다. 에? 일단은 오늘 지금 백억 메소 정도 녹았고요. 힘 이백삼십 급 뜨길 기원할게요, 명훈님. 채식. 힘 이백삼십 급 뜨면은 나이트 헬름 모루 해가지고 경매장에 올리겠습니다. 한 명만, 한 명만 걸려라. 한 명만 걸려라, 씨발. <laughs> 자, 제발. 몇 개 만에 나올진 모르겠지만 거의 진짜 이 오백억 다 써야 될 수도 있어. 강화 비용 싹 사라질 수 있습니다. 인생 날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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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먹 한 번만. 전섭 최강 추업 한 번만. 최강 추업 한 번만. 아니, 녹아. 이게 녹아 바로? 자, 추가로 또 돌려보도록 할게요. 아, 백이에 육 퍼야. 왜 그러냐 이거. 백칠에 공육, 백십사로 팔십팔에 육, 힘 백삼십이, 힘 백삼십칠 공오. 아, 럭 백사십이 마녀가 씨발, 니가 왜, 니가 왜. 아, 어, 어. 펀치킹 effect on, 의자 on. 영안이 사라져간다. 와, 씨발 뭐야? 어, 뭐야? 아니 씨발, 야 이거 뭐야? <laughs> 대장님 기막힌 아이디어 뭔가요? 제가 생각하는 그건가요? 공수 모르에서 팔자. <laughs> 아니 뭘 모르에서 팔아. 이건 뭐냐? 축하드립니다. 축하. 이백칠십팔 윈보 구매합니다. 팜팜팜팜팜팜팜팜. 아델임 키. 아이씨, 이것 때문에 초원 맛보기를 못 끊어. 여러분들 인정하십니까? 지금 초원 맛보기를 오백억을 했어요. 오백억을. 제일 무서운 게 뭔지, 뭔지 알아요? 아직 세 개 남았다고 하시는데 아닙니다. 에테르넬은 지금 세 부위가 나온 거예요. 이번 겨울에 신보스 이런 거로 갑자기 만약에 또 추가된다? 이제서야 걸음마를 뗀 거야 나는 지금. 에테 장갑, 망토, 신발, 견장 부위 다 냈으면 다 갈아엎어야지 진짜. 아 근데 나 가능성을 느꼈다. 가능성을 봤어. 아 백십사에 사 퍼센트. 백십사에 사 퍼센트 연속 두 번 뭐야? 백십사에 사, 백십사에 사? 설마 로직?
내 캐릭터는 오백억 먹었는데 현실이 나는 아무것도 못 먹어서 그래도 우리 후행이만 배부르면 난 그거로 만족해. 뭐 먹으면서 하니까 안 뜨지. 그 전엔 안 처먹었어요, 띠발. 아, 열 개밖에 안 남... 아니야, 이렇게 생각해. 열 개나 남았네? 이연에 띠발, 야, 올텟이 안 나온다, 야. 아, 아이, 쳤다 쳤어. 마지막 라스트 쓰리, 투, 원, 띠로리. 채팅창 먼저 볼게요. 워!
터졌나요?
짝!
매수.
추! 워! 짝! 자, 여러분, 이렇게 해서 오늘 뭐가 있었죠? 자, 에테르를 방금 뽑았고요. 아무것도 안 건드려봤죠? 명훈님 오늘 방송 늦게 켜셨네요. 추옵작 언제 하나요? 오늘 그냥 뽑기만 할게요. 예, 뽑았는데 여러분 뭐 할 게 없네요. 예, 구라고 오백억 다 썼어요. 씨. 오백억이 개새끼들아 한 시간 만에 사라졌다고요. 겨우 오백억으로 비비라고 하니까 벌... 겨, 겨. 아우 씨발. 자, 오랜만에 한번 매콤한 맛을 봤네요. 자, 에테르넬 강화는 또 계속됩니다. 유튜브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.